오늘은 창조절 여섯째 주일이자 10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지난 주일에 이어서 이번 주도 밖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10월을 지나면서 최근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많이 떨어지고 또 일교차도 10도 이상 나고 있어서 우리 교우 여러분들의 건강이 더욱 염려되는 때인 것 같습니다. 지난 주간에 저도 좀 날씨가 좋다고 얇게 입어서 이렇게 다녔는데요. 그랬더니 감기 기운이 좀 와서 한 주간 동안 고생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일은 최저 기온이 10도 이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감기에 걸리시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기에 걸리고 몸이 아프면 몸도 힘들지만 마음도 힘들어집니다. 사람이 언제 서러울까 생각해보면 대체로 아플 때 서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아플 때, 또 아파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몸도 힘든데 덩달아서 마음까지 힘들고 서럽게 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주변에 간호할 사람이나 보살펴 줄 사람이 있을 때는 그나마 낫지만 아파서 꼼짝도 할 수 없는데 주변에 아무도 없을 때 정말 외롭고 서러워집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혼자서 자취생활을 좀 오래 했었는데요. 혼자서 밥 먹고 빨래하고 생활하는 거 뭐든지 다 괜찮았습니다. 다 할 수가 있었고 괜찮았습니다. 근데 몸이 아플 때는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누워서 끙끙대다가 좀 괜찮아지려면 약을 좀 사다 먹어야 되나? 아니면 병원에를 좀 가야 되나? 생각만 하다가 하루 종일 그냥 누워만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조금 몸이 괜찮아지면 그때 일어나서 다시 생활하곤 했는데 타지에서 홀로 아플 때는 정말 외롭고 또 서럽고 또 집 생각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렇게 서럽고 외로울 때 마침 집에서 또 어머니께 전화라도 올 때면 몰랐던 막 서름이 막 올라오기도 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 중에서 혼자 타지 생활을 오래 하셨던 분이나 아니면 지금 홀로 생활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마음인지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그렇죠. 여기 혼자 사시는 분들 그렇죠? 아마 전도사님 혼자 사시는데 아마 아플 때 그런 마음이 드실 겁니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아프고 외롭고 서러울 때 곁에서 따뜻하게 챙겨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습니다.
아픈 것을 낫게 해준 것도 아닌데 그저 따뜻한 말 한마디, 위로의 마음이 담긴 약 한 봉지, 죽 한 그릇이 눈물 나게 고맙고 더없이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그저 작은 관심과 손길을 받은 것뿐인데 신기하게도 그동안 서럽고 외로웠던 마음이 따뜻해짐을 경험합니다. 오늘 우리가 홀로 계신 주변의 이웃들이나 특별히 아픔 가운데 있는 교우들을 더욱 따뜻하게 잘 챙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자그마한 관심과 사랑이, 그리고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가 쓰러져 있는 이들을 일으켜 세우는 힘이 되고 다시금 세상을 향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용기를 북돋아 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 운동과 많은 기적들, 수많은 치유 사건들 가운데는 이런 따뜻한 위로와 사랑이 있었습니다. 외롭고 서러운 이들, 사회에서 배척받고 버림받던 이들, 이런 이들을 예수님께서는 관심 있게 바라봐 주셨고 따뜻하게 위로해 주셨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서럽고 외로웠던 마음이 따뜻함과 고마움으로 채워질 수 있게 되었고 다시금 살아갈 용기를 얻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17장의 말씀은 성서일과 복음서의 말씀인데 이러한 예수님의 치유 사건 중에 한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하나님 나라 운동의 핵심을 두 가지로 살펴본다면 그것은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는 밥상 공동체와 무상의 치유였습니다. 사람들은 신분의 높고 낮음 그리고 빈부의 격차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함께 음식을 나눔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미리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을 만남으로 병든 이들이 치유를 받고 귀신 들린 사람은 회복되고 죽은 사람이 소생되는 치유 사건을 목격하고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건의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단순히 질병을 치료해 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치유 사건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치유 사건은 먼저 병든 사람의 아픔을 알고 공감해주고 매만져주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몸에 병든 것도 서러운데 거기에다가 죄의 굴레까지 덧입혀져서 몸뿐만 아니고 마음까지 병든 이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의 아픔을 공감해 주셨고, 부정한 것에는 손대면 안 된다라는 정결법으로 고립되고 배제된 이들에게 손을 얹어 고쳐주심으로써 외롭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이로 인해 이들은 몸의 건강뿐만 아니고 마음이 회복되는 치유를 얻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하는 누가복음 17장 11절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접경 마을을 지나가실 때 나병 환자 10사람이 찾아왔습니다. 본문은 만나셨다 하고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 엄밀하게 말하면 만난 것으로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단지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저기 멀리에 서서 큰 소리로 주님께 말했을 뿐입니다. 그들이 멀찍이 떨어진 채 주님을 불렀던 것은 사회적 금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염병을 막는다는 이유로 나병 환자들은 가족과 사회에서 철저하게 격리되어야만 했습니다. 나병 환자들은 접촉하는 사람들을 제의적으로 불결하게 만드는 그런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들도 이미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선뜻 사람들 앞에 모습을 드러낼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어쩌다가 마을 가까이에 갈 때면 얼굴을 가리고 나는 불결한 사람이요 하고 외쳐야만 했습니다. 자신이 나병 환자임을 알리고 사람들에게 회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회에서 배제된 이들의 피해와 슬픔은 얼마나 컸을까요? 아마도 예수님과 그들 사이, 그들이 멀찌감치 떨어져서 외치는 그 거리가 그 슬픔의 거리쯤 되지 않았을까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는 나병 환자들의 외침은 거의 절규에 가까웠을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 나병 환자를 고치는 이야기가 나오고 다른 병자들을 고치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미 그들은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시고 치유를 행하는 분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로지 멀찍이 서서 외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의 아픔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통과 소외 속에 있는 그들의 아픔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 그들의 몸에 손을 댄 것도 아니고 안수 기도를 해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무슨 말을 알아차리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렸겠지만 나병 환자들은 즉각 그 말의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율법은 나병에서 회복된 이들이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완전히 나았다라는 확인을 받은 후에야 비로소 일상의 자리로 복귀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제사장에게 보이라는 말은 그런 절차를 밟으라는 말이었습니다. 그들은 즉시 돌아서서 제사장을 만나러 갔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자기들의 몸이 깨끗해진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죽었다 다시 살아난 것처럼 뛸 듯이 기뻤을 것입니다. 혹시 꿈은 아닌가 하고 자신의 살을 꼬집어 보기도 하고 또 자신의 몸을 여러 번 다시금 되살펴 보았을 것입니다. 이들이 가장 열망했던 것은 육체적 질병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었지만 동시에 공동체 한가운데서 그 구성원으로서 당당한 삶을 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들의 질병을 치유해 주신 것은 질병 그 자체를 치유해 주신 것에 그치지 않았고 그들의 삶과 관계 자체를 바꿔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갈릴리와 사마리아 접경지대에서 만난 나병 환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했고 결국 바라던 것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 놀라운 치유 사건이 그대로 끝났다고 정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누가는 그 이후에 벌어진 일들에 더욱 주목하고 있습니다. 병이 나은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되돌아와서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지체 없이 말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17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사람이 깨끗해지지 않았느냐? 그런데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되돌아온 사람은 이 이방 사람 한 명밖에 없느냐? 이 이방 사람 한 명이라는 말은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들에게 어떻게 간주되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동시에 나머지 9사람이 유대인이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추정케 해줍니다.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성전뜰에서 유대인의 뜰로 들어설 수 없다는 점에서 이방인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 중에 사마리아인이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앞선 누가복음 10장에 나와 있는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에서도 선을 행한 이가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도 구원에 이르는 신앙의 모범을 인정받은 이가 바로 사마리아인인 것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는 간절히 원했던 대로 몸이 깨끗이 회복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얼른 가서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다시금 예전의 일상을 회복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도 컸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유대인들이 이방인이라고 짐승처럼 멸시해오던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를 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행위를 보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다른 9사람에게는 그러면 믿음이 없었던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라고 했던 예수님의 말 한마디를 믿었던 이들은 놀라운 치유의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이들 모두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주받은 질병과 사회적 고립의 고통이 심했던 만큼 치유와 공동체로의 복귀에 대한 열망이 강했고, 그런 이유로 자신들이 믿고 하소연했던 예수님의 능력이 얼마나 컸는지 그들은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치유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전하고자 하는 바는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리는 장면을 보면서 감사의 중요성을 말씀하는 것일까요? 아니, 그렇게 큰 은혜를 입고도 감사할 줄을 모르다니 정말 믿음이 부족하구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물론 오늘 본문이 감사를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은 아닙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감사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얼마나 필수적인지 분명히 잘 알고 있고, 오늘 본문은 감사를 중요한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읽고 한 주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믿음과 구원, 은혜와 감사가 무엇인지 그 의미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과연 구원받은 삶이란 무엇일까? 우리의 믿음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 하는 물음이 말씀을 묵상하는 내내 가슴 깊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감당하기 어려운 자신들의 고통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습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의 치유를 얻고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구속하던 굴레를 벗어버리고 회복되는 놀라운 사건을 경험했습니다. 자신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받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그들이 모두 구원을 얻었다라고 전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단 한 사람, 종교적으로 외면받던 사마리아인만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인정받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9명, 다른 9명과 사마리아인의 차이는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그들의 차이가 고침을 받고 그들이 향한 곳이 어디였는가 하는 곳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후 그들의 삶의 중심이 어떻게 변화하였는가 하는 것이 그 차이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고침을 받고도 여전히 9사람은 자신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그 놀라운 사건을 일으키신 분에게 집중했습니다.
아홉 사람은 다시금 이전의 삶으로 돌아갔지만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이 고침을 받은 후에 자신의 문제를 두고 예수님을 향해 왔습니다. 그는 가던 길을 멈추고 새 삶을 향해 나아온 것입니다. 단순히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가야지 했던 것이 아니고 삶의 우선순위가 나에서 예수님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것은 삶의 중심이 바뀐 것이고 그로 인해 존재의 변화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많은 이들은 자신에게 문제가 닥쳤을 때 하나님께 매달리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오늘 9명의 유대인과 같이 강렬한 믿음은 있지만 그 믿음의 뿌리가 예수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치유, 은총에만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오로지 내 필요와 욕구, 절실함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은총과 구원이 언제나 나에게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신앙생활의 목적과 방향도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향하고 있고 아주 간절하게 또 아주 강렬하게 믿되 하나님은 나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이시다 하고만 믿는 것입니다. 네, 찾지 못했다고 하네요. <laughs> 그러나 믿음도 구원도 은혜와 감사도 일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이 빠진 나의 필요적 믿음도 내 삶의 변화가 없는 구원도 또 보응할 줄 모르는 은혜와 감사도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절실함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문제를 간구하지만 궁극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오로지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총에 내 삶의 변화로 응답할 때 우리는 온전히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문제에만 머물러 있을 때 그것은 온전한 신앙생활도 온전한 구원의 삶도 아니게 되는 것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종교학자 오감남 교수는 오늘 이러한 종교적 특성을 가리켜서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로 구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본질이 표층에 머물고 있느냐 아니면 심층에 머물고 있느냐를 두고 표층 종교와 심층 종교로 구분하는 것인데, 간단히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표층 종교는 신앙생활의 이유나 동기가 자신이 잘 되고 가족들에게 복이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심층 종교는 하나님을 보다 깊이 알고 관계를 맺음을 통해서 지금의 나에서 벗어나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게 되고 또 변화하게 되고 나와 세상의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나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는 자신의 문제에서 자신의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기도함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나고 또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도 내 신앙이 거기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올바른 신앙생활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표층 종교에서 심층 종교로 나아갈 때 건강한 신앙생활이 될 수 있다고 오강남 교수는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내 문제, 내 뜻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대로 살고자 노력할 때 우리는 성숙한 신앙인으로 구원받는 삶으로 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생활을 다시금 되돌아봐야 합니다. 지금 나의 믿음의 뿌리는 어디에 머물고 있습니까? 지금 나의 신앙생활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과연 나는 구원받는 삶을 삶에서 경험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다시금 되물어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 고침을 받고 다시금 되돌아온 사마리아 사람은 육신의 병만 나은 것이 아니고 구원받은 사람, 뜻을 알고 사는 사람, 지향을 분명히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삶의 중심을 예수님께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것보다 예수님께 마음을 전하고 삶으로 감사를 표하는 삶으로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마리아 사람에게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구원받은 삶은 단순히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억압과 얽어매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고 우리의 삶의 중심까지도 변화하는 것이 바로 구원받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삶의 중심이 변화하지 않으면 반복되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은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16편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하는 고백처럼 받은 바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을 변해갈 때 우리의 믿음은 굳건해지고 하나님 나라 역시 확장될 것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 풍성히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십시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에 보응하기 위해서 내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옮기고자 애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에 문제가 해결되고 어려움을 극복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었다면 오늘 고침을 받은 사마리아인처럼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중심을 내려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어떻게 하나님께 진정한 감사를 드릴까 다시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우리의 필요와 욕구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왔지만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감사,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그 신앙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동기가 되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다가가고자 노력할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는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이 여러분에게 들릴 것이고, 우리의 믿음은 샘과 같이 깊어질 것이며 성숙해 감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과 이 결단으로 다시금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